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저.
안녕하세요. 어른입니다. 개업을 축하드립니다.
아, 저 화장 다 하셨.
아, 네.
멋있네요. 뭐예요? 대화네.
유칼립투스랑 쿠션을 안 갖고 와가지고 손으로 발라야 돼.
오.
저 형님들은 되게 좀 멋있는 분들이에요. 저 좋아요.
그래서 아이디어 같은 거 주고. 전 이 사오라는 거 원래.
여기는 지금 버터플라이 스튜디오 옥상인데요. 야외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게스트 라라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라라의 스타일기 라라예요.
아이유예요, 아이유.
저 라라의 스타일기 구독해주시고요.
<laughs> 작가님들이 지금 너무 고생하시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
뭐라고 해야 돼 이럴 때?
아, 이렇게 웃어요 그냥.
아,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저 살짝 드시고.
와, 존나 예쁘다.
뭐 파일을 붙이고 있다는데?
헐.
넌 아까 질문이지. 나비 포커스가 그나마 좀. 어, 딱 좋다. 그대로 있어. 오, 딱 좋다. 그런 그대로 있어요. 돌리라고 하고. 아, 돈 한 번만 찾게.
와, 이게 무보정이라고?
와.
와, 뭐야?
어우, 진짜 가식적이야.
셋이 셋이 너무.
근데? 오.
와, 이건 좋은데?
잘생겼어.
아이고, 아이고.
오.
오, 이거 언더로 찍어도 괜찮네. 그럼 우리.
어, 쌤 다 마음에 들어요. 잘생겼어요? <laughs> 이제 가야 돼가지고 이제 인사를 할게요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
뿅.